럭스 스킬이 다 논타겟인데 카타리나가 순보로 다 피해버려갖고.
우린 할 수 있어요.
네, 우유 많이 드세요. 여기 급식충분들 많으시죠? 급식 급식 나는 급식이 좋아 급식 급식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우유 먹으면 키 큽니다. 남자는 내 생각에 스무 살까지는 크는 것 같아. 저는 열아홉 살 때 성장 멈췄는데 열여덟 살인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마 크는 것 같아 계속. 많이 드세요, 많이. 뭐 살, 살 찍은 건 말건, 살 찍은 말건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일단 먹으면 먹는 대로 살이 찌, 그 뭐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키가 크긴 크거든요. 근데 살이 쪄서 문제지. 살은 나중에 빼면 되잖아. 나이 먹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아, 잘하셨습니다. 우리 방 착한 사람들 많아. 역시 클린, 역시 클린 길, 클린 길용 방송 착한 사람들이 많아.
갑니다.
살 빼는 거 좀 계기가 있으면 쉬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제가 전에 그 친, 여자, 여자 소개, 여자의 소개를 친구한테 한번 받았거든요. 근데 <laughs> 보기, 아주 보기 좋게 까였어요.
한번 살펴보죠.
진짜 딱 두 번 만났는데, 두 번 만났는데 까였어요, 거기서. 그래가지고 그걸 계기로 인해서,
명백한 선택이군요.
아, 럭스 잘 챙겨달라 했어요. <laughs> 아, 그러실 필요 있습니까? 뭐, 뭐 그러지 않아도 알아서 잘하는데. 표?
한번 살펴보죠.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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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 여러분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지금쯤 여기, 지금쯤 아마 한강, 한강쯤, 한강에 와 있지 않을까?
필요한 전략이군요.
한강 밑바닥에서 퉁퉁 부른 몸을 누이며
우린 할 수 있어요.
펑! 표? 와, 천둥군주 기대를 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니까. 저 계속 채근 먹어요. 혹시 매니저 좀 줄 수 있나요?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네, 회장님 부탁이면 드려야지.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쇽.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카타오네. 가야겠다. 와딩인가 본데? 오케이. 평타, 그렇지. 나이스. 어, 어, 이렇게 나 타고 날아갈라 그랬어. 야, 리신 센스 보소. 센스 좋은데?
갑니다.
나 타고 도망갈라 그랬어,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제가 먼저 매니저 한다 그랬는데 그게 바로 연식의 차이입니다.
갑니다.
여러분은 제 방송에서 좀 더 짬밥을 쌓으세요. 제 눈에 드세요. 아시겠어요? <laughs> 여러분 짬이 안 돼요. 안 돼. 네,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펑. 혁? 아, 천둥군주. 아, 딜 졸라 좋아. 이게 럭스가 무조건 그 뭐냐, 두 번째 타격 때 천둥군주 터져갖고 이게 졸라 세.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적?
제압되었습니다.
펑.
적을 빛으로 이끌어요.
어, 뭐야? 미친놈? <laughs> 아니, 미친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Ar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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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cool? <laughs> 아니, 술 처먹고 왔나? 뭐야?
우린 할 수 있어요.
어, 펑. 네, 안녕하세요. 보세요. Hi.
명백한 선택이군요.
셔. 표. 이 집에 갔다 오자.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어, 일단 에이피템 갈게요. 에이피템 쭉 가다가, 에이피템 쭉 가다가, 뭐, 더 내가 뭐 한 십 몇 킬 했다. 그러면은 하이브리드 가겠습니다. <laughs> 불안하기 때문에. 아르테소프님, 왜 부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요? 나 부르는데?
명백한 선택이군요.
나 혹시라도 이상한 템트리 갔다가 똥 싸면 욕 처먹을 거 아니야 또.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 나의 플레이가 욕먹는 거야. 나, 난 열심히 했는데 말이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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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이쁘시 와딩이요? 아, 말 잘 들어야지. 알겠습니다.
어둠을 밝혀내요.
뾰로롱. 아, 새. 아니? You are call? <laughs> 아니, 어디서 앞으로 순보를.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laughs> 아, 개쩌네, 진짜. 아, 이거 킬각이다.
갑니다.
You are call? <laughs> 대박이야.
<laughs> 뾰로퉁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냥냥 감사합니다.
한번 살펴보죠.
<laughs> 아, 이렇게 술 먹고 왔나 진짜로? 아, 왜, 왜 저렇게. 따란딴딴. 세일러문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명백한
메자이요? 아, 좋은 생각입니다. 메자이 가야지. 이럴 때일수록 메자이는 필수템이지. 그죠? 고고.
한번 살펴보죠.
텔은 일단 아낄게요. 뭐 어디에 언제 가야 될지 모르니까. 야, 근데 카타리나 스킨도 있어.
갑니다.
이거 뽑, 뽑기에서 뽑은 건가? 그냥 뽑기에서 뽑았는데 해본 걸까? 펑. 안 맞았고. 어. <laughs> 어딜 그렇게 요령, 요령 소리 나게 도망가세요, 카타리나님. 오케이. 펑. 오! 아, 안 맞았네. 까비. 속박을 좀 더 신중하게 써야겠어. 어차피 맞출 수 있는 상대 같아. 무빙하는 애는 아니고, 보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천천히 쓰자, 천천히. 어. 천천히 쓰자니까, 길용아. 평. 대마시아. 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대마시아. 표? 그러니까 제가 방금, 방금 왜 궁을 천천히 썼냐면은, 카타리나가 예를 들어서 이 안쪽으로 도망가면은 도주로가 없잖아요. 왼쪽, 오른쪽 갈 수가 없잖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저 안까지, 저 가까이 갈 때까지 늦게 쓴 거예요. 벽?
빛으로 감사해요.
벽? 아니! 아니, 키미아님 별풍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백 개! 백 개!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완벽 그 자체. 아, 그쵸. 지금 제 럭스를 보고, 아, 정말 완벽하지 아니하다 할 수가 없죠. 지금 솔킬을 네 번이나 따는데, 아, 정말 감사합니다. 김 회장님 또 백 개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뒤를 밝히는 중이에요.
아, 간만에 힐링판 좀 나오네. 맨날, 어, 맨날 똥 쌀 때도 많다가. 아, 근데 나 메자이 안 나오는데. 기다렸다 가죠. 물약 팔고. <laughs> 기다렸다가 텔 타고 가자. 아, 간만에 힐링한다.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요즘 좀 괴로웠는데, 사실.
카타 안 오나? 로밍 간 것 같은데? 카타 미야. 로밍 간 듯.
잘 지원 중이에요.
어, 베인이다. 뭐지? 데마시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싸, 역시.
우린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숍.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숍.
패배는 생각해본 적 없어요.
엽. 이제 저도 초콜릿 안 쏜다고? 제 버릇 때문에요? 왜요? 왜요? 제가 뭐 잘못했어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죄송해요. 왜? 왜 씨발? <laughs> 왜 안 준다는 거야?
적을 처치.
어, 잡으러 가자. <gasps> 킬각, 킬각. <laughs> 아싸. 아싸.
한번 살펴보죠.
어, 불러준다고? 오케이.
완벽한
괜찮아요, 여러분. 와, 뭐야. 여러분, 여러분이 원할 때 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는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비제이라는 거는 시청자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돼요. 전 괜찮습니다.
명백한 선택이군요.
쇼. 얍. 얍. 얍.
적을 처치했습니다.
얍. 제가, 제가 처음, 처음 여러분이랑 방송할 때부터 뭐라 그랬습니까? 추천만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했죠. 지금도 똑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추천만 딱히 안 주셔도 됩니다, 별풍선. 아니, 뭐, 다, 주지 말란 소리는 아니고, 예, 주고 싶을 때 달라고요. 주지 말란 소리는 아니에요. <laughs> 숍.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어, 탑 가자. 아, 지금 누가 와도 그냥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가자, 가자.
갑니다. 빵.
어, 어, <laughs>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나? 아직. 어야! 왜 내 거야! 내, 아우!
명백한 선택이군요.
아, 이런 건방진 자식이. 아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졸라 아깝네.
미쳐 날뛰고
아, 죽을 뻔. 아, 큰일 날 뻔했다.
할 수 있어요.
물어, 렌가야! 물어!
전장의
그렇지. 뭐야, 속박이 죽잖아. 아, 카타 오는 거 아니야? 미안데? 나 매자인데?
어, 안 온다. 다행이다.
한번 살펴보죠.
오케이, 여기서 바로 루덴 가겠습니다. 딜이 어마어마하겠죠? <coughs>
뛰어난 전략이군요.
아까 카타 보였어요. 잠깐 보였어요. 미드 여기 라인 끝자락에 잠깐 보였어요. 근데 뭐 돌아다니진 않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을 포기했나 벌써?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찾았다, 찾았다. <laughs> 여기 있네. top에 있네. 레벨 육이네. 평. 오, 내, 내 딜 봐! 나 딜 왜 이래? 내 딜에 내가 놀랐다.
한번 살펴보죠.
카타 왔다. 오케이, 빡. 평타. 궁, 평타. 그렇지. 아, 안 돼! 쉐나! 쉐나, 고마워. 안 돼! 아, 씨발. <laughs> 아, 내 메자이. 아, 쉔 도발 없냐? 제발 어시라도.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퀵뷰요? 퀵뷰 있어야 드리죠. 지금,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는 퀵뷰 절대 안 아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이 주신 초콜릿으로 진짜 초콜릿 받을 때마다 퀵뷰 진짜 제각제각 다 뿌렸어요.
완벽한 선택이군요.
<laughs> 저 퀵뷰 안 아껴요. 뭔 소리세요. 저 지금 초콜릿 없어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제가 이벤트, 제가 이벤트 할 때 받아가셔, 받아가셔야죠. 정정, 정정당당한 방법으로. 제가 그냥, 그냥 줄 테니까 받으세요 이러면 재미없잖아요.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저는 여러분한테 퀵뷰, 여러분이랑 퀵뷰 이벤트하기 위해서 밤새도록 컴퓨터를 켜놓는 사람입니다. 그거 뭐냐, 그 초콜릿 얼마 안 되는 거 주, 주는 거 있죠, 그거. 한 시간에 하나씩 주는 거. 그거 밤새도록 켜놔요, 그거 하려고. 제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알아요? <laughs> 그거 일주일 모아갖고 또 이벤트 하려고.
한번 살펴보죠.
슉, 슉, 슉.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미포 비제이 이름이요? 몰라요. 까먹었어요.
파괴했습니다.
아까 무슨 곰, 곰? 곰, 곰, 곰키티? 뭐였던 것 같은데?
우린 할 수 있어요.
네, 비제이라고 하네요. 숍, 뒤에 베인 왔다. 아, 뭐야, 궁 안 써도 됐네. 아, 궁은 아깝다. 쓰지 말걸. 오케이. 천천히. 아, 미포 죽었다. 뾰로롱. 표? <laughs> 평타. 아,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메자이 금방 다시 쌌네. 뭐, 걱정할 필요도 없었네. 네, 안녕하세요. 펑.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네, 보고 오세요. 궁금하시면. 그런 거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갔다 오시면 돼요. 뭘. 그것까지, 그것까지 내가 가지 마세요. 예?
완벽한
아, 저분은 나쁜 사람이고 나는 착한 사람, 나는 착한 서길룡. 저분은 나쁜 비제이 이러겠어요. 갔다 오세요. <laughs> 아니, 자기 마, 자기가 보고 싶으면 보는 거지. 어, 여기다가 영약.
갑니다.
내가 죽냐? 아니지? 베인이 얼마나 못 컸는데. 죽을 리가 없지. 실각 아닌가?
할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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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써서 궁 쓸라 그랬는데, 마무리하려 그랬는데, 멋있게. 아깝다. 신발 계속 똥실이냐고요?
한번 살펴보죠.
네, 다른, <laughs> 예, 딜템 올리느라. 네, 이래도 충분히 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숍, 숍, 펑.
정상적으로
애들 포기했나? 왜 안 보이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오케이, 아! 쩔었다. 데마시아! 그렇지! 아!
학살 중
<laughs> 아, 난리 난다!
적을 처치.
아, 럭, 나 럭스, 럭스로 이런 기분 처음이야. 리신이야, 나 한번 죽이고 싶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펑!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완전 학살인데, 이십칠 대 십이야, 스코어도. <laughs>
갑니다.
아, 베인 같은 건 쉴드로 구르게 만들고 속박이요. 아, 괜찮네. 좋은 팁이네. 아, 그 비슷한 걸로 제가 팁 하나 드리자면은, 그 한타 열, 한타 왠지 할, 할 거, 하기 직전일 것 같은데 있죠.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그때 자기가 혹시 애쉬를 하고 있다. 그러면, 매를 날리세요. <laughs> 그럼 매를 날리면은 상대방이 그거 궁인 줄 알고 혹시라도 점멸 쓸 수도 있어. 아, 그런 적 있거든, 진짜로. 꿀팁입니다, 꿀팁.
이걸로 근데 뭐 올리지? 신발을 일단 쿨감신으로 바꾸고 데, 데캡이나 가자.
갑니다.
<laughs> 아, 제가 그래봤냐고요? 제가 점멸 써봤냐고요? 아, 뭔 소리야. <laughs> 아, 내가 그래, 내가 그렇게 만들어봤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설마 그런 멍, 그런 멍청한 짓을 하겠습니까?
한번 살펴보죠.
적을 처치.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벽, 벽, 벽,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럭스. 이거 궁으로 pentakill 한번 내보고 싶다. 이거 일직선 도로에서 전에 매드무비 영상에서 한번 봤는데 한번 안 나오겠지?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내 맛이! 아, 아깝다. <laughs> 아, 아, 너무, 너무 올바른 궁이었어. 너무 정직했어.
선택이군요.
오케이.
갑니다.
벽, 벽 죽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잔인한 자식.
학살 중입니다.
이미 얘네들은 걸을 힘도 없어 지금. 이미 희망을 잃었다고. 빨리 끝내주자, 고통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죽었다. <laughs> 아이, 궁도 안 썼는데. 와, 딜 어마무시하네. 제맛이야! <laughs> 펑!
제압.
<laughs>
전장의 지배자.
집 한번 갔다 올까? 데캡 싸올까, 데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나?
제압되었습니다.
우린 할 수 있어요.
예, 데캡 싸고 그 다음 템 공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백한 선택이군요.
아, 이십일 분인데 여러분 주문력이 육백이 넘었습니다. 이십일 분에 궁 데미지 팔백육십이야.
밝히는 중이에요.
캐틀 체력이 천삼백이거든요. 베인이 더 낫지? 베인 몇이야? 베인이 천백이야. 지금 와, 원콤 그냥, 그냥 나겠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어, 지금 한번 써볼까?
당장
<laughs> 아, 워잉님 스티커 한 개 더 감사합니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뾰롱. 핑와 있네.
어둠을 걷어내요.
엽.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엽. 엽. 어, 잠깐만. 아, 잠시, 잠시만요. 아! 아, 키미아님! 아, 나 버릇 나빠지게 왜 그러세요? 아이, 백 개 따위. 아이, 별것도 아니네. 뭐, 별거. 어, 백 개? 백 개는 무슨. 한 천 개 쏘세요.
한번 살펴보죠.
어, 나 버릇 나빠졌어. 나 버릇 나빠졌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흥. <laughs>
우린 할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
아, 백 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장난이에요. 아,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백 개. 아, 오늘 많이 주시네. 항상 많이 주시네. 오늘 오실 때마다. 오늘 이백칠십 개 주셨나? 아, 정말 감사합니다, 김희아님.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더블 킬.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
가자. <laughs> 누굴 죽여볼까, 이제. 다음은 누구냐? 너냐? 펑! <laughs> 아, 티모! 아, 티모야! 아! 아, 씨발, 티모. <laughs> 아, 내 메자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예, 백 개 리액, 백 개 리액션이었습니다. 아, 네, 메자이 스택. 아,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게임 그대로 터질 것 같은데, 이대로. 끝났나? 아, 공어까지만 한번 좀 올려보고 궁 써보고 싶은데. 신궁이 있는데 못 받겠죠, 뭐. 괜찮아, 이겼으니까. 졌을 때는, 그럴 땐, 저, 그런 건 졌을 때나 욕하는 거지. 이겼으면 됐지. <laughs> 게임을 이기는 게 다 아닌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영약까지 빨고 바로 텔 타고 가자.
명백한 선택이군요.
<laughs> 좋았어. 표? 그렇지. 그러니까 공도 안 썼는데 그냥 죽어버렸네.
아군이
아이고, 쉴드 줄라 그랬는데.
명백한
어, 쉔님? 어, 미, 와, 미니언이 쉔 살렸다. 죽는 거였는데. 어, 맞았어요. 형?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수고. 아, 미니언이 맞고 있었어, 레이저 빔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한 번씩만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간만에, 간만에 재밌게 하네. 크, 딜량, 아, 이만 오천.